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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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成功。
<laughs>
方女子哇，你怕是东北的不？
정말.
韩国的。
아.
把你拿去腰子割了的。
어머나. 루샨 있잖아요. 모짜렐라 치즈를 구운 맛. 구워 먹는 치즈 있죠? 딱 그 맛인데요? 와, 연유 가득 가득 들은 부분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요. 오, 엄청 얇은 걸로 이렇게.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이건 분명 맛있어. 刚才那个一个。
这个。
嗯，辣椒多放点儿。 여기 支付宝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왜냐하면 저는 위챗페이는 여기 안에 돈이 이미 있는데 支付宝는 한국 신용카드로 묶어왔는데 지금 여기 노점에서도 되는지 한번 보려고요. 支付宝也可以是吧？
我的不是支付宝，我的微信。
아, 위챗만 되나 봐요. 여기는 지금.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와, 我特别喜欢. <laughs> 와, 와, 신기하다. 얇게 포 떠놓은 것처럼 기술 필요한가 보다.
不用到根提不起来哈，下来两点，你看看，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어요.
难是难提，成功，<laughs> 拿也拿不起来，你看看站站着哈，这站着也这马虎，那坐的那么马虎的嘛，现在千万拿不掉站着。
成功了，成功了。<laughs> 진짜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어. <laughs> 와! <laughs> 谢谢。
好了好了，3块钱。
多少钱？아유, 저렴하게 파신다. 谢谢。
这个娘娘啊难吃，你看看，这些人做的这份越做越马虎，都是米水马虎了。我说你要做，
谢谢，拜拜。
慢走慢走。
만져, 만져. 아, 제가 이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있다. 감자 맵게 무친 거. 엄청 맛있어. 이게 아마 피가 쌀로 만든 걸 거거든요. 쌀하고 약간 전분 이런 거. 꼬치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와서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좋아하는데 꼬치는 그동안 많이 먹었으니까 새로운 거 먹어봐야지. 여기 막 소라 같은 거 있다. 고둥 같은 거. 고둥 이렇게 빼먹는 거 있나 봐요. 근데 이따가 한번 와서 먹어봐야지. 중국 고둥은 어떤 맛인지. 저는 고둥, 소라 이거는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중국 고둥은 아직 제대로 못 먹어봤어. 여기 제일 많은 게 우리 떡볶이처럼 많은 게 오리고기, 오리 닭발, 닭발이랑 뭐 이런 거랑 그 다음에 맵게 무친 거. 이게 진짜 우리 떡볶이처럼 많아요. 그 다음에 꼬치. 아, 여기 있다. 이따가 나 이거 다 먹고 춤춰야지. 이거 뭐야? 이거는 조그만한 여기 애기들 엄청 재밌겠다. 이거 놀이공원처럼 만들어놨네요.
스마트폰 여기 필름 붙이는 것도 있고 손톱 손질도 있는데 대박. 손톱 손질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손톱은 불편해서 못해. 불편해서. 이거 그리고 자두거든요. 저 조그만 자두도 드라마에 나왔었거든요. 과일 중에 거의 유일하게 <laughs> 중국 자두가 한국 자두보다 작아. <laughs> 다른 건 다 한국 거보다 크거든요. 애기들이 정말 좋아하겠어요. 애기들 재밌겠다. 엄청 많아. 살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저거 저 점프 점프하는 거 애기들 키 크는 데도 좋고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재밌겠죠? 이거는 이렇게 색칠하는 건가 봐요. 하얀 데다가 이렇게 색칠하는 건가 봐요. 저기 색칠하고 있네, 애기들이. 이렇게 색칠하는 건가 봐요. 근데 물건이 좀 많아가지고 어떡하나 했는데 저기 보니까 지금 각자 물건을 옆이나 앞에 두고 이렇게 추시네요. 저도 좀 이따 합류하려고요. 여기도 이제 새로 시작하나 봐요. 새로 시작하는 팀이 또 있나 봐. 저쪽 팀 한 팀 있고 이쪽 팀 한 팀 준비 중. 여기 위에다가 이름 써준대요. 오, 어머나 너무 귀여워. 여기 애기들하고 여기 소꿉놀이처럼 밥 만들어요. 볶음밥. 조그맣게 이렇게 해갖고 진짜 밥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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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게 다 있네. 애기들하고 같이 노는 거예요. 밥 만들어 먹고. 어, 好可爱. 엄청 귀여워. 洗手台 이런 데도 있네요. 손 씻을 수 있게 마련된 곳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재밌었어. 음향기기 옆에다가 짐을 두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짐을 많이 두셨더라고요. 이게 중국 어딜 가나 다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지역에 갈 때마다 기회가 되면 이렇게 같이 쳐보려고요. 여기도 이렇게 구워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감자를 이렇게 양념에 찍어 먹거든요. 그 다음에 그 두부, 뿅 이렇게 집어서 먹는 건가 봐. 양념에 찍어가지고 맛있겠죠?
<laughs> 나도 좀 이따 앉아서 먹어봐야지. 여기 사장님 좋아 보인다. 可以在这边吃。 기본 양념이 두 개가 있나 봐요. 여기는. 둘 다 맛있어 보인다. 카메라 들고 다니면 다들 궁금해 뭐 하는지. 고수 들어가 있고 짭짤해. 짭짤하고 맛있어요. 스프 맛이야, 스프 맛. 이렇게 부어주시네. 여기.
大家又是哪里的？
아, 拍自己。拍自己. 요거 밑에 숯불로 하네요. 보면은. 그래가지고 숯불을 계속 갈면서 구워주시는 것 같아. 我只会说普通话，所以。
那个是你的。
这是我的。
对。
아, 요거 이렇게 5개씩 주나 봐요. 当然会说呀。
我说你会不会说韩国话？
会说。
你整两句韩国，
我的母语啊，我的母语。
你整两句韩国话给我们听听。
<laughs> 맛있어요.
啊？
<laughs> 안녕하세요 是你好的意思。
啊，你好，啥有什么意思？哦，
啊啊，湖北的，湖北的。
湖北的，三个湖北的，
哇，旅游来的吗？
在这边开店，
经常来这里吃饭吗？
小孩子爱吃，啊，你不说还不认不出来哈。
小孩的。嗯，中日韩三国长得差不多嘛。
你真的是韩国的呀？
정말。啊，
这车牌是中国的还是韩国的呀？
车牌？
哎，
我在韩国有车，但是这里没有车啊。
我们说云南话，你能听得懂吧？
听不懂，听不懂。
应该听不懂。
你要整哪样？你不要回去了，你不要回去了。
给我户口了。
不是你不要，你要不要回家了？
你要不要你要不要回去了？
你要不要回去了？
这是云南话。
啊，哇哦， <laughs> 嗯，您都听得懂，好像，
我能听懂，
但是两个都要干。
嗯，就是真的这么厉害啊？
我也能听懂。云南话比较好懂，
哪两个？
哦，
接近普通话，只是口音不同。
嗯，<laughs>
我是啥也听不懂。这是你们本地的一个美食节目，做直播吗？
这不是直播，这是录制。
方面鸡哇？
こんにちは是那个日语，日语，
哦，日本人哦。
我们两个就吃10个了，不要多的，了，我们两个好吃呢，这个。
那你韩国的你会，韩国的你会不会吃我们这边的鱼腥菜？
非常好吃。这个吗？
对啊，这个是鱼腥草啊，我们是吃的只会觉得越吃越香。
吃不了，越吃越香。
我们不怕这个。
我来这里首次吃这个。
嗯，哪里人？韩国的。韩国的。
嗯，
他这给我辣子呀？
本来我这次，哇啊，哦，
贵州也吃，四川那边也吃，就云贵川这些地方能够接受，但其他地方的人接受不了。
这个视频吗？这个视频上传的我的个人的那个频道。
抖音吗？
嗯，油管听过吗？
哦，我知道，知道，知道，知道，知道。
油管，油管上传在油管。
他油管，他不用抖音，是一个外国软件。
抖音也非常火，在韩国也是国际版的，国际版的，对，在世界级的那个 APP 嘛。
哦，对，对对对。嗯， <laughs> 中文不好也不可以来我们这个地方， <laughs> 我们这个地方会韩语的很少。
<laughs>
欧巴，哎，
오빠? 오빠 就是那个哥哥的意思。
哥哥啊，咱们咋个你们韩国女人会长得那个好看？我说你们韩国女人怎么长得？
你中国人好看啊！
你看我们，你看我们中国人多热情，你看，
哦，特别喜欢，谢谢谢谢。就是啊，所以我来了吗？
你找个中国男人嫁在这里嘛？
要毛遂自荐一下。 <laughs> 어머, 여기 자두 줬어요. 지금 여기 친구분이 자두 주셨어요. 我本来想回家的时候要买这个。
这个挺好吃的，我们刚刚买的。
哦，啊，太喜欢哦，刚刚买的。
对，
哦，要新鲜，节日汤呢可以吃呢，
可以吃吗？
哇，
可以吃吗？尝一个，没吃过。
<laughs> 와,
<laughs>
吃一个。
네, 이것도 한번 저도 주셨거든요. 한번 먹어보려고. 생두부, 굽지 않은 更有水分的感觉。
对对，
嗯，숯불을 바꾸세요.
这个是机制台，人家就买的啊。
<laughs> 好漂亮，你好漂亮。 <laughs>
是不是和中国长得一样啊？哈，
一模一样，是吧？长得一模一样。
我两份烧给你了啊！啊，一样一个。
你们吃啊，坐着吃嘛，都不吃啊。
不好做呀，做不。
坐不下。
我觉得这个难呀，为啥？
뜨끈뜨끈하게 맛있다.
哎，
你就吃我俩吃那颗。
안녕. 안녕.
你们韩国有没有豆腐啊？
豆腐有，但是这样的没有。
嗯，你怕是东北的不？我说你怕是东北的不？
不是东北的，
你别讲你。
你怕是东北的不？没是朝鲜，
一个民族吧，一个民族。
朝鲜应该是朝鲜。
嗯，一个民族。两位是这里人吗？
对的，我们就是宝山的。你
这里都非常的干净，路上开车的时候觉得。
就是有，但是普遍率没那么高。
哎，我觉得宝山比起吉林和那个山东那些地方是干净一点。
韩国的朋友，给你吃一个，这个是我们
哦啊，
土豆，我们叫的
土豆，
羊肉。
洋芋，
洋芋是吧？在云南这个地方叫的是洋芋哦。
叫洋芋，啊啊。
哇，赠送的，
在一个地方下叫我后来出来我就带不上。
구운 거라서 껍질이 쫀득쫀득해.
你们韩国有没有羊肉？
这个当然有啊，当然有，土豆、地瓜、独龙江。
啊，马那个，对。
中间
哦，但是没有车，关键是，然后就是包团的话，外国人不行，
去不了，靠边界。
是吧？哦，所以，哦，
农林靠边界有点难去。
是啊，你那下半就手势了，那下边是爱缅甸了，
风景，
啊，那边是缅甸啊。
把你拉去，把你拉去腰子割了的。
缅甸的，昨天，
打腰子呢？为什么不去德宏？因为那个德宏是个少数民族傣族的地方。
傣族的，因为西双版纳一定有那个傣族，是吗？
再过去去不了。没有没有，两种概念。西双版纳是纯纯商业化，那边更接地气点。
哦，哦，德宏，哦，
对，但是可能也有点困难，你可能去不了。
它也靠近缅甸。
是不是？啊，缅甸靠近缅甸。
龙江是。
去那些地方你少去。
哦，我也这么觉得，就是来这里的时候也是，但是中间检查特别多，所以15个小时，14 个小时。
那里小区越来越是。
从这里再过去有一个边境检查站，很严很严的。
就下去瑞丽芒市那边有个检查站叫盲眼检视站，
怒江坝也严的，但是怒江坝嘛是
你讲把些个
很
下个
马上的。
严格。
老板，我的还有吗？还是我结束了？
有有有有有。
还有啊，是吧？ <laughs> 好像故意给我慢一点，是不是？
少去那些地方。
<laughs> 嗯，好的好的，我铭记在心。 <laughs> 可以再次告诉我那个名字吗？
鱼腥草，对，它叫什么？
鱼腥草，哦，鱼腥草，鱼腥草，折耳根，好像听过，很耳熟。
嗯，对，
你那个是在开直播吗？
这是录制。
那回去接近是吧？
哦，对，剪辑需要很长很长时间。
那我们能看得到吧？
看不到。
看得到啊，但是那个需要 VPN。
来一份，带走个，
看着这个是不有的手机听错吧？
这个是5K，但是我用的是最低的，因为这个容量太大了，主要是。
对吗？也可以。那你们可不可以帮我录制一个 MVP？你一发给我，然后嘛我就发嘛，可不可以？
啊啊，没问题，没问题，就是这个部分呢，我剪辑之后可以给您。
真的，我
哦，可以啊。제가 영상 편집해서 사장님께 보내드리는 대신에 여기 특색 음료를 저한테 선물로 주시겠대요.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 이 음료를. 여기 특색 음료래요. 这是什么水果的？
叫西方岭，
西方李 보내드릴 분들이 많아 지금. 지금 한 분 보내드렸거든요. 평점 남기면서 영상 평점 남겼거든요.
怎么样？
非常好喝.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这让你今晚上送过来。
엄청 새콤달콤하고 씨가 씹히는데 약간 새콤한 망고 맛이에요. 이제 9시 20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얼른 이제 가봐야겠어요. 야, 진짜 너무너무 재밌다. 너무너무 재밌어. 시원한 밤길을 달려볼까요? 160m 후에 우회전.
路口右转。
路口右转，三光广场. 역에서 이렇게 다채로운 경험을 하게 될 줄이야. 중간중간 막혀 있거나 공사를 하거나 혹은 약간 아예 없거나 그래서 이제 차랑 같이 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도로에 익숙하신 분이어야 좀 더 안정적으로 이걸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여기서 저걸 좀 켜야겠어. 여기 등불이 있을 것 같은데.
200米后，红绿灯路口过马路左转，绕进红路。
야, 내비게이션이 나오니까 소리로 나오니까 괜찮네. 이제 전용 도로에 많이 주차를 또 해놓으셨네. 그래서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 또 차도로.红绿灯路口右转。
어, 여긴데? 여긴데?
100米后，红绿灯路口右转。
근데 이게 원래 뒤에가 여기가 이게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없단 말이에요. 아까 거기에서 주차해놨을 때 어떤 사람이 건드린 걸까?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쭤보거나. 주인분하고 전화해봤는데 지금 이제 운동 중이시래요. 일단은 상관없다고 그냥 키만 꽂아 놓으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영상을 찾아봐도 이 뒤에를 제가 찍은 영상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어제 찍었었나? 한번 다시 봐야겠어요. 영상을 찾아봐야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다시 이거를 타러 갔을 때 제가 세웠던 그 위치하고 다르게 놓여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걸 만졌다는 건데 그러면서 저거를 떨어뜨린 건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잘. 아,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 아, 편집하다가 좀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여기 사장님한테 물어보러 갔어요. 거기 뒤에 보여드리면서 아유, 이거 원래 그랬다고, 원래 그랬어요. 원래 그랬다고 그러면서 그래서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그리고 이제 손님들을 위해서 이제 마련을 해둔 것이기 때문에 손님한테 물어내라거나 이런 거 전혀 요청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놓여요.